네, 안녕하세요. 축구생각입니다. 축구 승무패 토토 4회차 라리가 7경기 분석 및 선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제가 분데스를 초안으로 먼저 좀 올리려고 했는데 그렇게 생각했던 이유는 일단은 주중에 라리가 경기들이 있죠. 그래서 그 부분 때문에 이제 주중에는 초안 영상으로 분데스를 올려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분데스가 좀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무승부도 많고 좀 예측하기가 조금 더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라리가부터 좀 준비를 했고요. 아직 그라나다와 헤타페 경기가 내일 새벽에 있기 때문에 그 경기가 하기 전이라서 간단하게 분석을 했습니다. 주중에 공유 들었었던 프로토는 주력만 적중이 됐습니다. 부주력은 이거 레스터가 좀 굉장히 아쉽네요. 후반 막판에 이제 추가 시간에 두 골을 실점하면서 이제 역전을 당하면서 이제 패배하면서 좀 적중을 못했는데 어쨌든 주력이 적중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경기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레반테 대 카디스의 경기고요. 레반테는 마요르카에게 2대0 승리, 카디스는 주중에 에스파뇰과 2대1로 비겼습니다. 일단 좀 첫 경기부터 어려운 경기인 것 같아요. 레반테는 역습에서의 템포나 측면에서의 모습들이 나쁘진 않지만 도깨비적인 모습들이 너무 강하고 지금 리그 순위만 봤을 때는 꼴찌에 위치하고 있죠. 카디스 같은 경우에는 수비적인 모습만 보여주던 팀에서 이번 시즌 공격에서의 모습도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수비적으로는 레반테가 공간이 굉장히 많고 미드진의 수비 가담도 부족하고요. 그리고 카디스 같은 경우에는 수비 숫자는 많지만 좀 불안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공격적으로 본다면 저는 그래도 카디스가 보여주는 모습들이 괜찮긴 하지만 레반테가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레반테도 순위에 꼴찌를 위치를 하고 있다시피 물론 공격에 비해서 좀 수비적으로 실점이 많기 때문에 그런 이 레반테가 순위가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곤 있습니다. 그래도 카디스와 비교해봤을 때는 완전히 레반테가 공격적으로 압도적인 모습도 아니고요. 수비적으로는 더 불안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카디스의 이번 시즌 공격에서의 모습도 나쁘지 않고 저는 이렇게 경기력이 두 팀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등한 두 팀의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무승부가 가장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초안은 레반테의 단독 무승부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 경기입니다. 비아레알 대 마요르카의 경기고요. 비아레알은 엘체에게 1대0 패배, 마요르카는 레반테에게 2대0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마요르카는 3연패를 하고 있고 원정에서는 2연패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경기 조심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비아레알이 유리해 보이는 경기는 맞습니다. 또한 마요르카가 지금 연패를 하면서 흐름이 좋지 않은 상황이고 투표율도 비아레알 쪽으로 많이 몰렸죠. 아마 배당도 낮게 책정이 될 확률이 높은데 비아레알이 일단은 공격이 안 풀릴 때 답답한 모습들이 너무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수비적으로도 생각보다 불안한 모습들이 많습니다. 특히 측면에 대한 공간들이 있는데 최근에 마요르카가 뭐 연패를 하면서 좋지 않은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 공격에서 아쉬운 모습들이 있긴 해도 이번 시즌 마요르카가 보여주는 공격에서의 모습들이 나쁘지 않은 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비아레알도 공격에서의 답답한 부분들이 있고 수비적으로 좀 불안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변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승무패가 다 느껴지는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초안은 비아레알의 승무패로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경기입니다. 세비야 대 셀타비고의 경기고요. 세비야는 발렌시아와 1대1 무승부, 셀타비고는 소시에다드에게 1대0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이 경기는 쉽게 결정을 했습니다. 셀타비고가 공격에서의 역습이나 크로스 그리고 세트피스 이런 공격에서의 산티미나나 아스파스 이런 선수들을 활용한 부분들이 좋긴 한데 공격에 비해서 수비가 너무 아쉬워요. 공간도 굉장히 많은 편이고 역습에도 취약한 모습들이 있고 크로스 상황에서도 불안한 모습들이 있습니다. 세비야가 전체적인 스타일이 뭐 엔네시리를 활용한 그런 역습에서의 모습도 좋고 크로스 공격은 원래 좋았었던 측면에서의 모습을 보여줬던 팀이기 때문에 세비야가 무난하게 이길 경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는 의심 없이 세비야의 단통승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번 경기입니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대 발렌시아의 경기고요. 아틀레티코는 비아레알과 2대2 무승부, 발렌시아는 세비야와 1대1로 비겼습니다. 이 경기도 단통으로 가기에는 조금 위험한 경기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력적으로나 아니면 경기력 모두 아틀레티코가 앞서는 부분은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발렌시아가 이번 시즌 공격에서의 모습들을 보면 크로스 상황이나 역습에서의 모습들이 좋고 아틀레티코가 이번 시즌 수비에서의 모습이 그렇게 단단하다라고 보긴 좀 어렵기 때문에 이 경기도 이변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변을 바라보더라도 발렌시아가 수비적으로 이제 크로스나 크로스 상황에서의 노마크한 부분들이 많죠. 공간도 좀 있는 편이기 때문에 경기력적으로나 상황적인 부분 모두 아틀레티코가 이 발렌시아보다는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변을 조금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이변 쪽보다는 아틀레티코의 승에 조금 더 중점을 두고 있는 경기고요. 저는 이 전체적인 상황들이나 경기력적으로 봤었을 때 아틀레티코의 단통으로 가기에는 좀 불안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틀레티코의 승무 투픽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번 경기입니다. 그라나다 대 오사수나의 경기고요. 그라나다는 주중에 경기가 있고요. 오사수나는 셀타비고에게 2대0으로 패배를 했습니다. 오사수나는 원정에서 2연패를 하고 있고요. 체력적으로 일단은 그라나다가 일정적으로는 금요일 새벽에 경기를 치르고 나서 경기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체력적으로는 좀 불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도 홈에서의 그라나다는 좋은 모습이긴 합니다. 그라나다처럼 저는 수비 공간이 좀 많은 팀들 상대로는 오사수나의 공격력으로는 이변을 좀 기대해봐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라리가도 이변이 아예 없는 리그는 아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를 좀 이변으로 과감하게 단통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두 팀 스타일을 봤었을 때는 그라나다가 공격적으로 한 방이 있습니다. 뭐 세트피스나 뭐 중거리, 그리고 가끔씩은 뭐 뒷공간을 노리는 모습들도 있겠고요. 오사수나 같은 경우에는 공격에서의 모습들이 굉장히 좋죠. 뭐 뒷공간을 노리는 모습도 좋고 공격진에서의 그런 개인 능력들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 두 팀 다 공격에서의 한 방이 있고 두 팀 다 수비가 불안한 상황이기 때문에 승패 방향의 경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오사수나의 공격에서의 모습들, 그래서 이 부분을 봤었을 때는 라리가에서 이 경기를 좀 이변으로 가져가도 좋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좀 도전적인 픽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라나다의 단통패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 경기입니다. 소시에다드 대 헤타페의 경기고요. 소시에다드는 셀타비고에게 1대0 승리, 헤타페는 주중에 경기가 있습니다. 이 경기도 고민하지는 않았습니다. 소시에다드가 최근에 공격적으로 너무 답답한 모습들을 최근에 많이 보여줬었죠. 그래도 다시 또 이제 공격에서의 답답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그래도 셀타비고에게 승리하면서 분위기 반전에는 좀 성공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소시에다드가 이렇게 공격적으로 답답한 모습들이 있지만 뭐 헤타페는 더 답답하죠. 압박에서의 모습이 좋긴 해도 결정력이 너무 떨어지고 활동량은 많지만 수비적으로 너무 불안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소시에다드의 공격력을 봤었을 때는 약간은 불안하긴 하지만 그래도 라리가에서는 소시에다드를 분위기 반전을 성공을 했기 때문에 헤타페 정도는 잡아낼 수 있지 않을까, 소시에다드는 믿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경기 의심 없이 소시에다드의 단통승 예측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입니다. 라요 대 빌바오의 경기고요. 라요는 베티스와 1대1 무승부, 빌바오는 알라베스와 0대0으로 비겼습니다. 라요 같은 경우에는 공격적으로는 좀 굉장히 승격하고 나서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크로스 상황에서도 좋은 모습이고 역습에서의 모습도 굉장히 강력하죠. 다만 공격에 비해서의 수비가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은 팀이고요. 빌바오도 일단은 역습이나 세트피스 한 방이 있고 수비에서의 안정감을 좀 보여주는 팀입니다. 다만 빌바오 같은 경우에는 수비적으로는 안정적이긴 하지만 결정력이 굉장히 안 좋은 팀 중에 하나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두 팀의 모습을 봤었을 때는 경기력이 크게 차이가 나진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라요가 공격적으로는 확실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팀이기 때문에 라요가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빌바오가 결정력이 아쉽긴 하더라도 수비적으로 안정적인 모습들, 그리고 라요가 공격에 비해서 수비가 좀 아쉬운 부분들, 이 두 팀의 모습을 봤었을 때 빌바오가 라요에게 쉽게 질 것 같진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라요가 저는 일단은 라요가 좀 확실히 공격적으로는 빌바오보다는 지금 좋은 모습을 이번 시즌 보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승무 투픽이 좋아 보이긴 합니다. 하지만 투표율이 균등하게 분배가 된 경기라서 단통으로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무바오를 조금 더 믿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라요의 단통 무승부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라리가 7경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분석을 마쳤고요. 저는 내일 저녁에, 금요일 저녁이죠. 이제 프로토 영상들과 승무패 최종픽과 독시픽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